안녕하세요. 블로그 읽어주는 나무를 품다입니다. 가구제작기능사 마지막 한달은 문제해결력 높이기. 이천이십사 년 가구제작기능사 삼 회차 시험도 이제 삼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가구제작기능사 실기과제를 최소 두 개는 제작을 해보고 작업 방법에 대해 칠십 퍼센트 이상은 숙지를 하고 있으며 도면 치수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숙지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거기에 날물 연마 및 톱질 라인이 잘 들어가고 있다면 남은 기간 지금의 속도로만 진행을 해도 합격이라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이런 수준에 도달해 있으려면 배운 것을 복습하기 위한 노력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반대로 수업이 있는 날에 와서 복습을 함께 하려고 하고 잘 모르면 질문을 해야 하지만 질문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시간이 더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배운 치수, 배운 가공 방법, 중요하다고 수업 중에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는 기록 또는 기억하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톱질과 날물 연마와 같은 기본 기능 계속해서 갖추면서 작업 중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에 대한 해결 방법을 익히는 데 집중을 해줘야 하는 때입니다. 가구제작기능사 공정 중 가장 먼저 애를 먹는 부분은 바로 톱질. 톱질 여부에 따라 장부의 맞춤 상태가 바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짜맞춤 역량을 확보하지 못하면 가구제작기능사 시험 자체를 볼 수 없기에 장부 작업의 기본이 되는 톱질 연습은 꾸준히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상부의 사계장부 맞춤과 주먹장부 맞춤은 어려움 없이 작업이 가능해집니다. 가구제작기능사 시험 중 오작이 가장 많이 나오는 부분은 바로 문 안 닫힘. 힘들게 오랜 시간 프레임을 제작하고 문까지 작업을 했지만 문이 오 밀리미터 이상 들뜨는 문제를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어떤 때는 문이 잘 닫히고 어떤 때는 문이 또 안 닫히고 시험 당일 합격 여부를 운에 맡길 수는 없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무엇보다 중요한 때입니다. 문제만 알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걱정보다는 문제 해결을 이해하는 쪽으로 연습이 필요합니다. 문이 안 닫히는 경우는 앞판이 큰 경우, 하판이 큰 경우, 경첩 나사의 정렬이 맞지 않는 경우, 상하 경첩 라인이 맞지 않는 경우가 문 안 닫힘 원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이런 문제를 사전 차단하기 위해서는 재단 후 부재 치수를 확인하는 방법이 가장 좋으며 경첩 연결 시에는 시간에 쫓기기보다는 시간이 걸려도 꼼꼼한 작업을 통해 실수를 줄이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도어와 프레임 연결 부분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처음부터 실기 과제를 제작하기보다는 도어를 연결해서 과제를 완성한 후 도어만을 분해해 반대로 다시 달아보는 연습을 통해 연습량도 올리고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도 해결해보는 방법이 좋습니다.
실기 과제를 만드는 것은 어느 곳에서나 가능하지만 이런 디테일은 어느 곳에나 가능하지 않기에 특히나 일 년에 몇 번 없는 시험이라면 잘 배워서 한 번에 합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열심히 연습하신 분들이라면 시험 당일 큰 어려움 없이 결과물을 만들어내겠지만 아직 확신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남은 기간 연습량을 올려 좋은 결과가 나오길 응원드려 봅니다.